다음 장에서는 어휘 선택과 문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직장인에게 어휘를 바르게 쓰는 게 왜 중요할까요? 직장인이라면 한 번쯤 겪어보았을 난감한 상황, 메일을 쓰거나 보고서를 작성할 때 맞춤법이나 적절한 어휘를 사용하지 않으면 신뢰도가 크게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직장 내에서 자신의 업무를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라도 반드시 어휘 선택이 중요합니다. 어휘는 성격에 따라 쓰임새가 다르죠. 정확한 문장을 쓰기 위해서는 적절한 어휘를 선택해야 하고 더 효과적인 의미를 전달하기 위해서는 말과 글의 구분이 필요합니다. 또한 말은 생략과 축약이 빈번하기 때문에 말과 글의 구분이 필수적이죠. 외국어의 영향으로 우리말과 표현의 변형이 발생한다는 것까지. 이제 예시를 통해 문맥에 맞는 어휘, 쉬운 어휘 사용, 외국어와 국어, 말과 글의 구분 순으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문맥에 맞는 어휘입니다. 저는 본 프로젝트의 담당자로서 그간의 진행 상황을 보고드립니다. 과연 맞는 표현일까요? 먼저 지위와 신분, 자격 등을 나타낼 때는 로서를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 팀장으로서, 책임자로서 이렇게 쓰는 것이 맞는 표현이죠. 반면 로서는 어떤 물건의 재료나 원료, 수단이나 도구를 나타낼 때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걸로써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 쌀로써 막걸리를 만들 수 있다가 맞는 표현이라고 볼 수 있죠. 그렇다면 이 표현은 어떤가요? 우리가 회사를 다니면서 늘 보이는 서류에 적혀있는 표현들이죠. 그 일은 아직 부장님의 결재가 나지를 않았다. 나는 그 책상을 카드 대신 현금으로 결제를 했다. 사전에서 결제는 증권 또는 대금을 주고받아 매매 당사자 사이의 거래 관계를 끝맺는 일 또는 일처리를 하여 끝을 냄이라고 정의가 돼 있습니다. 결재는 결정할 권한이 있는 상관이 부하가 제출한 안건을 검토해 허가하거나 승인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그 일은 아직 부장님의 결재가 나지를 않았다. 나는 그 책상을 카드 대신 현금으로 결제를 했다가 맞는 표현입니다. 다음으로 이벤트의 정답을 맞추면 선물을 드립니다. 이 표현은 어떨까요?
우리가 인스타그램이나 블로그에서 자주 사용하는 문구죠. 얼핏 보면 맞는 것 같기도 한데 이 표현, 틀린 표현입니다. 그래서 정답을 맞히면 선물을 드립니다. 퀴즈의 답을 맞춰보세요 라고 표현하는 것이 맞습니다. 반면 맞추다는 서로 일치하도록 하다 또는 서로 비교해서 살피다라는 뜻으로 대상끼리 서로 비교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경우에 해당할 때는 분해한 부품을 다시 맞췄다, 문짝을 문틈에 맞추다라고 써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업무 진행 과정을 금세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표현은 어떤가요? 올바른 표기는 금세입니다. 금세는 물건이 거래되는 가격이나 시세를 의미합니다. 반면에 금세는 지금 바로의 뜻으로 쓰이는 부사로 금시에가 줄어든 말입니다. 예문 몇 가지를 소개하자면 금세 일이 끝났다, 피곤한지 침대에 눕자마자 금세 잠들었다가 있습니다. 본말인 금시에를 알아두면 금세를 외우기 더 수월하겠죠? 금세는 문어체보다 구어체에서 더 많이 사용한다는 점까지 기억해 두시면 좋습니다. 두 번째는 쉬운 어휘 사용하기입니다. 어려운 어휘를 나열하는 것보다 누구나 쉽고 바로 알아들을 수 있는 어휘를 사용하는 게 좋겠죠? 특히 알기 어려운 외국어를 사용하는 것보다는 쉬운 우리말을 사용하는 건 어떨까요? 예를 들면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정책 용어 중에 드림스타트를 희망사업으로, 또 open primary를 국민 참여제도로 바꾸어 보는 것입니다. 금융 용어 중 아웃소싱을 외주로, 모기지론을 주택담보대출로 사용하는 거죠. 외국어나 어려운 한자말을 쉬운 우리말로 바꾸면 우리의 원활한 소통에 분명 더 도움이 될 것입니다. 세 번째는 외국어와 국어입니다. 한자나 영어의 문법이 우리말에 끼친 영향 때문에 이상해진 우리말 문법을 고쳐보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해석되어지다를 해석되다로, 한 개의 업무 대신 업무 한 개로 사용해보는 것입니다. 또 왜냐하면 뭐뭐 때문이다를 그것은 뭐뭐하기 때문이다로 고쳐볼 수도 있습니다. 네 번째는 말과 글의 구분입니다. 구어체와 문어체의 차이를 알고 상황에 맞는 정확한 어휘를 사용하는 것을 말합니다. 우선 구어체는 일상생활에서 실제 입으로 발음이 되는 문장을 나타낸 것을 뜻합니다. 직장 동료들과 대화를 나눌 때에 사용합니다. 여기서 구어체의 구는 사람의 입을 의미하죠.
문어체는 글을 쓸 때 사용되는 말을 문장으로 나타낸 것을 뜻합니다. 안내문, 서류, 문서에서 주로 사용되죠. 여기서 문어체의 문은 글월, 즉 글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구어체에서 진짜, 너무, 정말을 사용한다면 문어체에서는 아주, 매우, 대단히를 사용합니다. 또 있습니다. 구어체에서 한테는 문어체에서 에게로, 하고 이랑은 와, 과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다음 장에서는 글쓰기의 세부 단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글쓰기는 크게 세 가지 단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 계획하기, 두 번째 쓰기, 세 번째 다듬기입니다. 첫 번째 계획하기 단계부터 살펴볼까요? 계획하기 단계에서는 총 4가지를 살펴봐야 하는데요. 왜 쓰는가에 대한 명확한 규정을 하는 집필 동기, 무엇을 쓰는가에 대한 확정을 하는 주제 확정, 적절하고 다양한 자료 및 제재 수집을 하는 제재 수집, 글의 설계도를 구축하는 개요 작성까지. 우선 왜 쓰는가에 대한 규정을 하는 집필 단계부터 살펴볼까요? 여기서는 어떤 내용을 합리적으로 이해하고 동의하게 하는 것인지 정하는 전달 동기와 어떤 내용에 정서적으로 공감하고 감동을 불러일으키기 위한 표현 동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나와 언어, 세계, 삶 등 깊고 복잡한 문제까지 연결될 수 있죠. 이를 통해 새로운 사고가 가능하고 삶 자체를 조금씩 조금씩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무엇을 쓰는지를 정하는 주제 확정 단계입니다. 여기서 무엇은 글의 주제를 말합니다. 주제를 정할 때는 주제의 범위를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급적 구체화된 내용으로 잡는 것이 글을 쓸 때 유리하겠죠. 또한 주제문을 작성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이때 주제문은 하나의 문장이어야 하고 글 쓰는 사람의 의견이나 주관이 명확하게 드러나야 하죠. 그 표현이 정확하고 구체적이어야 합니다. 세 번째는 제재의 수집입니다. 제재가 풍부하고 적절할수록 주제도 효과적으로 살아나겠죠? 이때 글 쓰는 사람의 경험과 배경 지식을 활용해보면 좋습니다. 한정된 목표 영역을 넘나들며 사고를 확산시키는 자유연상 방법을 통해 여러 가지 사실이나 생각들을 떠올려 보는 거죠. 또한 출처가 분명한 신문, 잡지, 단행본, 인터넷 등을 활용해 보는 것입니다. 이때 출처를 분명히 기록해야 하고 연계 지식을 저장하고 찾기 쉽게 분류해두면 좋습니다. 네 번째는 개요 작성입니다. 개요는 글의 골격을 논리적, 체계적으로 조직하는 구조물이라고 생각하면 좋습니다. 여기서는 주제를 정한 다음 곧바로 임의대로 짜보는 개요인 예비개요를 짜고 자료를 수집해 보충하고 삭제한 본개요를 작성합니다.
여기서 개요를 작성할 때는 항상 전체적인 조정과 섬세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개요표의 각 항목들은 귀속관계로 유기적으로 조직돼 있어 작성을 할 때 유의해야 합니다. 개요 작성 실제 표를 한번 볼까요? 문제 제기는 서론에, 문제점 제시와 주장, 구체적인 방안 모색은 본론에, 요점 강조는 결론에 들어가야 합니다. 이렇게 글 속에 담아야 할 내용을 항목별로 메모하고 항목별 내용의 상호 간의 계열 관계를 생각해 서술 순서를 결정해야 합니다. 다음은 글쓰기의 세부 단계를 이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전 차시에서 계획하기 단계를 알아보았으니 이어서 쓰기와 다듬기 단계를 살펴볼 텐데요. 쓰기 단계에서는 집필 동기 설정에서 대상 독자를 우선적으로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따라서 독자에 대한 배려가 필요합니다. 독자가 힘들지 않게 이해할 만큼 제대로 표현했는지, 누구나 아는 내용을 자신만 아는 것처럼 표현하지는 않았는지, 내용을 지루하게 표현하지는 않았는지 살펴봐야 합니다. 독자를 배려한다는 것은 단순히 독자에 대한 예의를 지킨다는 의미뿐만 아니라 자신이 쓴 글에 숨을 불어넣는 일이기 때문이죠. 쓰기에서 필요한 두 번째는 기존의 것에 얽매이지 않고 새로운 것을 시도하는 과감한 태도, 바로 창의적 글쓰기입니다. 자신의 생각을 참신하게 하고 동시에 자신의 존재를 새롭게 인식하는 것이죠. 이러한 창의적인 글쓰기는 다른 사람의 생각을 바꾸면서도 창조의 동기를 제공합니다. 글쓰기는 대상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통해 새로운 의미를 형성하고 그 의미를 다른 사람에게까지 전달하는 과정이기 때문이죠. 여기서 살펴보면 좋은 문법 4가지도 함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간결한 문장 쓰기. 문장이 길어지면 주어와 서술어의 관계가 불분명해지기 때문이죠. 두 번째는 문장 성분의 호응 살펴보기입니다. 문장 성분을 생략할 때에는 그 조건에 해당하는지 꼭 살펴봐야 합니다. 세 번째는 문장 앞뒤의 요소가 서로 어색하지 않게 어울리는지 문장 앞뒤의 일치를 살펴봐야 하죠. 마지막은 문장 성분과 순서입니다. 예를 들면 수식어가 수식을 당하는 말 바로 앞에 위치해야 하는 것처럼 말이죠. 글쓰기의 마지막 단계죠. 다듬기 단계에서의 세 가지 원칙을 살펴볼까요? 첫 번째는 불필요한 단어와 문장을 삭제해 글 전체의 통일성과 심밀성을 향상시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불충분하게 기술된 부분을 보완하고 마지막으로 문장이나 단락을 재구성해보는 것입니다.
여기서 다듬기의 순서는 글의 구성, 단락, 문장, 단어 순서로 진행해야 합니다. 자신의 글이 너무 익숙해서 고칠 곳을 감지하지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아 고치는 것도 효율적인 방법입니다. 다듬기 단계에서 살펴봐야 하는 것들도 함께 보실까요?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가 제대로 이루어졌는지, 표현과 방법에서 정확하게 했는지, 단락 구별은 잘 했는지, 맞춤법과 띄어쓰기는 잘 되었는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다음은 실용적 글쓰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자기소개입니다. 많은 분들이 꼭 해야 하지만 가장 어려워하는 것 중에 하나가 자기소개서죠. 먼저 자기소개 개념을 알아볼까요? 자기소개서는 자기를 소개하는 글로 보통 입사시험을 치를 때 1차 전형 자료입니다. 실질적인 능력 없이 자신을 자기소개서에 허위 과대포장해 인사 담당자를 속일 수는 없습니다. 또 입사 지원자는 자신의 자질이나 능력을 자기소개서에 어떻게 효과적으로 표현할 것인지 깊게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따라서 지원하는 회사가 원하는 인재상이 무엇인지 먼저 파악해봐야 합니다. 다음은 자기소개서의 내용입니다. 자기소개서는 회사 또는 인사 담당자가 원하는 내용이 드러나도록 써야 하죠. 내용에는 지원자의 성장 과정부터 대인관계, 조직에 대한 적응력, 성격, 인생관, 장래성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내용을 통해 지원자의 문장 구성력, 논리성뿐만 아니라 생각을 표현해내는 의사소통 능력까지 확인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회사가 원하는 인재상을 정확히 파악해야 하고 그 회사의 설립 이념이나 발전 방향, 연 매출액, CEO 등 구체적인 내용까지 참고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이력서입니다. 자기소개서와 함께 입사시험을 치를 때의 1차 전형 자료로 많이 사용하죠. 자기 PR의 시대라고 불릴 만큼 자기 자신을 잘 드러내고 어필하는 것이 중요해진 시대에 이력서는 매우 중요한데요. 먼저 이력서의 중요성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이력서에는 자신의 능력을 적절하게 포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 느낌이 좋은 이력서는 일반적인 이력서보다 인사 담당자들의 시선을 끌겠죠. 또 이력서를 잘 쓰는 것만으로도 몇백만 원의 연봉 차이가 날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는 성실함이 드러나기도 하죠. 그렇다면 이력서의 작성 방법은 어떻게 될까요?
먼저 기본 중에 기본이죠. 형식, 내용, 철자와 문법, 그리고 문장을 살펴보는 것입니다. 약어나 속어를 쓴 등 사소한 실수를 하지는 않았는지, 통일성이 있는 형식을 사용했는지 살펴봐야 합니다. 두 번째는 회사의 구인 조건을 숙지하는 것입니다. 이력서를 회사의 요구사항에 가장 적합할 수 있도록 작성해야 합니다. 자신이 회사가 원하는 인재상에 왜, 어떻게 적합한지에 대해서 보여줄 수 있도록 써야 합니다. 세 번째는 이력서의 내용은 자신이 지원하는 업무와 적합한 것으로 쓰기입니다. 이력서에는 자신이 지원하는 업무에 적합한 것으로 쓰고, 만약 지원 업무와 직접적인 관련이 없다면 조금 더 범위를 확장해 생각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네 번째는 이력서의 요약 혹은 자신만의 특별함이 강조된 요약을 포함하는 것입니다. 이 부분은 간단 명료하면서도 중요한 정보는 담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마지막은 자신이 이뤄냈던 성취와 결과에 대해서 강조하기입니다. 예를 들어 공모전에서의 수상 경력이나 이전 회사에서 좋은 성과를 냈던 점을 최대한 강조해서 쓰면 좋겠죠? 마지막은 기사문입니다. 소식을 전하는 글을 기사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소식 혹은 기사문을 뉴스라고 부릅니다. 따라서 기사문은 사실을 전달하고 기록하죠. 기사문에는 새로움과 가치 있음이라는 필요 조건 두 가지가 있는데요. 기사문이 전하는 소식은 그것을 접하는 사람에게 그 이전에는 모르고 있던 새로운 사실이어야 합니다. 또 기사문은 그것을 접하는 사람에게 원하는 정보를 제공해야 하죠. 기사문의 종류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 신문에서 가장 흔히 볼 수 있는 형태의 기사인 보도기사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스트레이트 기사라고도 부르죠. 두 번째는 논설의 일종이자 사회에서 당장 벌어지고 있는 시사적인 사안에 대해 자사의 견해나 주장을 제시하는 글인 사설입니다. 세 번째는 중요 사안에 대한 논평자의 전문가적 의견이나 분석적 평가를 하는 논평입니다. 네 번째는 특정한 주제나 이슈에 대해서 필자의 의견을 논리적으로 신문이나 잡지에 기고하는 칼럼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면접자와 피면접자가 만나 나눈 이야기로 이루어지는 인터뷰입니다. 여섯 번째는 프랑스 프로르타주에서 온 말로 보고라는 뜻을 지닌 르포입니다. 이는 현지 보고기사, 현지 탐방기사라고도 부를 수 있죠. 마지막은 일반적으로 자사의 행사나 모집 등의 사항을 광고하고 중요 인사의 부고, 이직 등의 사항을 짤막한 어구로 알리는 공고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기사문의 구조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사안의 중요한 핵심이 앞부분에 요약적으로 제시되고 그 다음으로 중요한 내용을 뒷받침하여 세부적인 내용을 채워가는 형식인 역피라미드형. 앞부분에서는 주로 독자의 흥미를 끌 만한 내용으로 가볍게 시작하다가 점점 중요한 내용을 드러내 긴장감을 끌어올리고 마지막에 핵심을 제시하는 구조인 피라미드형. 그리고 앞부분의 요약한 내용을 먼저 제시하고 나머지 본문을 피라미드형으로 이끌어가는 방식을 취하는 혼합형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실용적 글쓰기에 대해 살펴보았다면 이번에는 표현적 글쓰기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표현적 글쓰기의 특징부터 살펴볼까요? 표현적 글쓰기는 독자의 감동을 추구합니다. 따라서 독자의 상상력을 잘 파악해야 하는데요. 정형화된 표현은 공감대를 형성하기 어렵기 때문에 자신이 경험한 가장 중심적인 감정을 표현해야 합니다. 다음은 표현적 글쓰기의 종류입니다. 표현적 글쓰기에는 감상문, 비평문, 에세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감상문에는 영화, 연극, 음악, 회화에 대해 쓰는 독서 감상문과 기행에 대해 적는 여행기가 있죠. 비평문에는 서평문, 서문과 발문, 광고 비평문이 있습니다. 에세이에는 리포트와 소논문, 학위 논문이 있습니다. 먼저 독서 감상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독서 감상문 쓰기에는 네 가지 요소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기억 속에 저장되어 있는 경험의 총체인 배경 지식의 활성화. 두 번째는 이해와 수용. 이해는 수용을 통해 다양해지고 수용이 이해를 통해 제어되는 순환관계를 이룹니다. 세 번째는 자기주도적 감상. 비판적으로 작품을 분석하는 능력을 말하죠. 네 번째는 창의와 생산, 창의적 사고와 상상력을 말합니다. 그렇다면 독서 감상문에는 어떤 유형이 있을까요? 일반적인 형식의 독후감부터 편지글, 설명문, 일기, 기행문 등의 형식을 차용한 독후감, 그리고 작품, 작가, 독자의 비중에 따른 독후감이 있습니다. 이어서 비평문에 대해 살펴볼까요? 비평문은 대상에 대한 비판적 견해를 담은 글로 독립성, 완결성, 공식성을 지향합니다. 비평문의 종류인 서평문은 책의 내용 소개와 책이 지닌 가치와 의의, 책을 평가하는 내용을 담고 있죠. 두 번째 종류인 서문과 발문은 책의 개괄적인 소개와 관계사항을 담고 있습니다. 세 번째 광고 비평문은 광고의 숨은 의의를 밝히며 비평가적인 견해를 표현하는 글을 의미합니다. 다음으로는 소논문과 학위 논문에 해당하는 논증적 글쓰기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논리적 글 읽기에는 5가지 요소가 있는데요. 바로 쟁점, 핵심어, 주장, 근거, 함축적 의도가 있습니다. 여기서 논증과 설명의 차이점을 살펴보도록 하죠. 논증은 어떤 논란거리에 대한 자신의 주장을 내세우되 그러한 주장을 남에게 설득력 있게 전달하기 위해 충분한 근거를 제시하는 작업입니다. 이에 반해 설명은 보편적 사실에 대해 그것의 원인을 명확히 밝혀내는 작업을 말합니다. 다음은 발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발표의 개념부터 살펴볼까요? 발표는 말하는 사람이 듣는 사람을 상대로 새로운 정보나 지식을 전달하기 위한 목적으로 행해지는 공식적인 말하기 형태를 말합니다. 발표는 다양한 형태를 띌 뿐만 아니라 상당히 포괄적이죠. 타자와의 상호작용이 중요하고 청자의 행위, 몸짓, 눈길과 같은 비언어적 표현에 의해서도 의사소통이 이루어집니다. 유의미한 상호작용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효과적인 방법을 구사해야겠죠. 그렇다면 발표 요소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발표는 누가, 누구에게, 무엇을, 어떻게 말하느냐가 핵심입니다. 화자, 청자, 메시지, 상황, 이 4개가 발표의 요소죠. 먼저 화자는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이나 정보를 메시지라는 언어나 비언어적인 상징으로 형상화해 청자에게 전달합니다. 청자는 전달된 메시지에 담긴 상징의 의미를 나름대로 해독해 이해하죠. 메시지는 화자가 일정한 목적을 가지고 청자에게 발송하는 내용을 말합니다. 일반적으로 발표는 특정한 배경에서 이루어지는데 이 배경을 상황이라고 합니다. 이어서 발표의 유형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연설, 설교, 보고 대회와 같은 설득적 발표와 강연, 프레젠테이션, 시범과 같은 정보 전달적 발표, 주례사, 축사, 조사, 격려사와 같은 의례적 발표가 있습니다. 우리가 발표를 할 때 여러 가지 이유로 긴장하거나 자신감이 떨어지는 경우가 있는데요. 발표 자신감을 높이는 캐나다의 컨설턴트인 브라이언 트레이시의 9가지 방법을 살펴볼까요? 먼저 발표를 하는 장소를 미리 점검해 보는 것입니다. 장소의 규모와 청중의 자리를 보면서 어디까지 목소리가 뻗어나가야 하는지, 어디를 향해 보면서 말할지 이렇게 연습해 보면 좋습니다. 또한 발표 시작 전에 큰 심호흡을 통해 스스로 자신을 격려해 보는 것, 발가락을 꼼지락거려 보고 어깨 근육을 풀어주고 허리를 똑바로 서보는 등 자신의 몸을 준비 자세로 만들어줘 보는 건 어떨까요? 사람들을 자신이 편하게 생각하는 다른 방식으로 생각해 보거나 현재에 감사하는 마음가짐을 가져보는 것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주인공은 청중이므로 자신이 준비한 말하기만 하는 것이 아닌 청중의 호응과 리액션을 보면서 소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어서 발표 준비 과정에 대해 살펴볼까요? 자신이 설정한 목표와 수집한 자료, 조직한 내용을 바탕으로 발표 기획서를 작성합니다. 예를 들면 주제, 제목, 목적, 내용 구성, 상황 분석, 예상 참가자 수, 청중 분석 등이 들어갈 수 있겠죠? 다음은 발표 내용의 조직화 방법입니다. 총 6가지가 있는데요. 사건이 일어나는 순서에 따라 내용을 배열하는 방법으로 사건의 경위를 설명할 때 적합한 방법인 시간적 방법, 어떤 사물의 구조에 대한 설명에 적합한 공간적 방법, 원인과 결과 등의 논리적 관계에 의해 내용을 배열하는 것으로 어떤 주장을 논리정연하게 전개하는 게 적절한 논리적 방법, 이해하기 쉬운 것부터 어려운 순서로 배열하는 것으로 복잡한 원리 등을 설명하는 난이도별 방법, 불명료한 것에서 명료한 것으로, 덜 중요한 것에서 중요한 것으로의 순서로 내용을 조직하는 방법으로 청자에게 긴장감을 고조시키는 데 효과적인 점층식 방법, 문제 요소를 먼저 제기하고 이에 대한 대안적 해결책을 제시하는 것으로 사고를 명료화해야 하거나 논리적인 설득을 시도할 때 효과적인 문제 해결식 방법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발표 개요 작성 요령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발표 전체의 흐름을 한눈에 볼 수 있게 논점의 주종관계를 분명히 적습니다. 또 주제, 개괄적 목표, 구체적 목표, 주제문을 개요서 첫머리에 적는 것입니다. 주제를 효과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핵심 요점을 3개에서 4개 정도 선정합니다. 그리고 각각의 핵심 요점을 뒷받침할 수 있는 근거를 제시합니다. 모든 내용은 완전한 문장으로 간결하게 적습니다. 일괄된 기호 체계를 사용하고 발표 내용의 출처가 되는 참고 문헌은 잘 적어두면 됩니다. 네, 이렇게 K-직장인을 위한 생활 속 글쓰기 스킬 잘 보셨나요? 여러분에게 필요한 내용을 학습하고 글쓰기가 여러분에게 좋은 기회가 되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